안녕하세요. 자, 어제 제가 올렸던 영상에서 무슨 얘기를 했었죠? 어제 장 마감 한 30분 남겨놓고 훅 빠졌었잖아요. 증시가. 네, 미국 증시가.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해서 별로 크게 큰 의미를 두지 않는다 얘기를 했는데 오늘 보니까 큰 의미가 없었어요. 그쵸? 네. 보면은 다우하고 나스닥, S&P 그냥 보합 수준에서 끝났습니다. 러셀만 조금 약세를 좀 보였어요. 마이너스 1.22%. 근데 이제 러셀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특징이 빠질 때는 많이 빠지고 오를 때는 더 많이 오르고 뭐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러셀은 조금 변동성이 좀 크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돼요. 하여튼 어제 있었던 그 30분 남겨놓고 갑자기 폭락했던 그 지수가 폭락했던 거 있죠. 다우하고 뭐 S&P 이런 게 큰 의미가 없었다. 네. 그래서 어제는 시작은 조금 무섭게 시작했지만 불안한 모습을 보이면서 결국은 마감은 이렇게 끝났어요. 자, 요걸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별 의미를 부여를 하지 않았던 이유, 어제 그 갑자기 폭락했던 거. 자, 이게 뭐예요? 이게 자, 옵션 만기 주예요. 네. 자, 이번 주는 옵션 만기 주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 그래서 그 옵션 포지션에 따라서 네, 개별 종목을 뭐 통해 좀 뭐 팔고 사고 이런 게 좀 많은 한 주가 됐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는 솔직히 좀 변동성이 좀 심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옵션 만기 주였다. 요걸 좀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요거 이야기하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 Applied Materials라는 회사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죠? 요거는 또 반도체 만드는 그런 기계를 만드는 회사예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회사 중 하나인데 이게 ticker가 AMAT예요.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죠? 그렇죠? 근데 이게 실적이 나왔는데 revenue, 그다음에 earning, EPS 요거 다 예상치를 다 상회를 했고, 자, guidance도 굉장히 강하게 줬어요. 강하게 강하게 줬습니다. 뭐 EPS나 뭐 revenue나 굉장히 좋고, 근데 애프터에서는 약간 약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확 떴다가 다시 약세를 보이고 있어요. 근데 이런 거 봤을 때는 좀 뭐랄까, 전 나쁘게 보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그래도 이제 최근에 그 반도체 섹터가 완전히 다 망가졌잖아요. 박살나고. 그래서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도 지금 좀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한쪽은 이제 칩 사이클의 피크까지 왔다. 피크에서 이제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애널리스트가 있는 반면 아니다. 아직도 트렌드는 강하다. 강하기 때문에 이게 계속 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반반으로 갈려 있어요. 근데 이제 Applied Materials 같은 경우는 최근 뭐 차트를 통해서 분석을 하시는 분들은 이걸 뭐 double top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실 거예요. Double top. Double top이 형성이 됐어요. 그게 146불 정도에서 형성이 됐는데, 그러면은 이제 double top이 나온다는 얘기는 이제 하방 추세를 이제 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은. 근데 뭐 저는 이제 차트 이런 걸 잘 안 보고 볼 줄도 잘 몰라요. 예, 저는 실력이 없습니다. 실력이 없기 때문에 뭐 차트 관련돼서 뭐 얘기할 그런 입장은 아닌데, 이게 저는 이 사이클 자체가 아직 안 끝났다고 보고 있어요. 아직 안 끝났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두 시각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반도체 사이클 보는 시각에 대해서는 저는 후자 쪽에 좀 더 기우는 편이에요. 저는 반도체 사이클은 아직 끝난 것 같지 않다. 물론 이게 얼마큼 더 갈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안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제가 뭘 알겠습니까? 저도 100% 다 틀릴 수 있어요. <laughs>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유튜버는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 저를 포함해서 본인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냥 저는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어제 결국은 정규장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였어요. 그렇죠? 어제 나스닥이 횡보를 좀 했잖아요. 그렇죠? 여기 보면은 나스닥이 이렇게 횡보를 했는데, 보합을 했는데 엔비디아는 그래도 나름 실적이 너무 잘 나와갖고 보상을 받았습니다. 이제 다시 뭐 200불을 다시 뚫을지는 지켜봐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엔비디아를 또 들고 계시는 분들은 좀 든든한 지금 입장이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엔비디아 하면 또 반도체 쪽이잖아요. 그래서 반도체 쪽을 볼 때 항상 저는 VanEck 요 ETF를 봐요. SMH죠, 이게 SMH. 그래서 보면은 최근에 많이 이렇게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고, 그럼으로써 뭐 마이크론도 많이 빠지고 뭐 반도체 관련된 주식들이 다 빠졌어요. 그렇죠? 그래서 ETF도 같이 빠졌는데 그나마 덜 빠진 이유가 여기에는 엔비디아도 있고, 그쵸? 그러니까 AMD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버팀목을 해줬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약간 반등 모습을 보이는데 이게 한 달치 차트거든요. 이걸 봤을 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갈 것인가 아니면 이렇게 더 빠질 것인가 아니면 이렇게 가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것인가 아무도 모르죠. 그쵸? 네. 하지만 이번 주는 뭐라고 했죠? 네. 옵션 만기 주예요. 네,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요거는 계속 지켜보는 게 필요하지 않겠나 싶어요. 예, 반도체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반도체 equal WTI. 자, 그쵸? <laughs> 보시면 그런 것 같기도 하죠. 새로운 WTI다. 반도체가. 전체적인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에 WTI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죠. 그렇죠? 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이제 반도체는 WTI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로스스토가 실적 발표했습니다. 이제 로스 잘 아시죠? 네, 그 주부분들은 많이 잘 아실 거예요. 왜냐면은 괌 같은데 예전에 그 놀러 가게 되면 그 로스 스토어가 있거든요. 로스 가면은 좀 철지난 그런 재고 이런 걸 싸게 파는 이런 그 스토어로 유명해요. 그래서 가면은 진짜 좋은 물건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저도 이제 괌 갔을 때 네, 로스토 가갖고 저기 락포트 신발 있죠? 락포트 샌들을 샀어요. 거기서 샀는데 그거 아직도 신고 있습니다. <laughs> 벌써 지금 <laughs> 거의 한 7, 8년 된 것 같은데 여하튼 아직도 잘 신고 있습니다. 되게 싸게 샀어요. 그때 샌들을 그 락포트 샌들이에요. 그거 한 8.99에 샀나 그랬을 거예요. <laughs> 약간 돗대기 시장인데 거기 그래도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하여튼 로스톡의 실적 발표했는데 얘네들 보면은 revenue하고 EPS 다 상회를 했어요. 특히 EPS earning은 엄청났어요. 엄청 무진장 강하게 나왔어요. 하지만 guidance를 굉장히 좀 약하게 forecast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애프터마켓에서 약세를 면치 못했어요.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Q2 때 로스토가 Q2 때 강했던 이유는 뭐 세 가지예요. 하나는 stimulus, 그쵸? 정부에서 공짜로 막 돈을 주니까 그거 spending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vaccination, 백신 맞는 사람들이 이제 많아지니까 가게로 많이 또 들어오고, 또 세 번째는 그 규제, 그쵸? 뭐 마스크 규제 이런 게, 그쵸, 많이 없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강한 어닝이 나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뭐 앞으로 리테일이 어떻게 될까, 이거는 그쵸, 섹터마다 조금씩 틀릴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 재밌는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아마존. 네. 저 아마존 들고 있죠. 네, 아마존이 이렇게 리테일 스토어를, 오프라인 retail store를 이제 오픈하겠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쪽에 지금 포진해 있는 경쟁사들, 뭐 월마트를 비롯해서 월마트, 타겟, 뭐 메이시스, 뭐 여러 그런 많을 거 아닙니까? 이런 데가 좀 긴장을 하겠죠. 메이시스는 실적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이 올랐고, 근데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더 들여다봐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이 뉴스가 나온 지가 뭐 하루도 안 됐기 때문에 저는 요거 좀 들여다보고 기회가 되면은 이거에 대한 제 생각을 주말 지나서 주말에 하든지 아니면 주말 지나서 제가 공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마존을 위주로 해갖고 그 시간은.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백신을 맞을 텐데 백신 맞고 해롱해롱하지 않으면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해롱해롱 하면은 <laughs> 또 조금 미뤄질 수도 있겠죠. 여하튼 전 백신을 맞고 와서 아마존 요 뉴스를 좀 더 들여다볼 거예요. 네. 근데 여기 니콜 키드맨이 나오네요. 니콜 키드맨 참 미인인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니콜 키드맨도 미인이고, 뭐 언더월드에 나왔던 그 여주인공도 있죠. 그 케이트 베킨세일인가? 그 여배우도 굉장히 미인인 것 같아요. 예. 하여튼 미인들 많아요. 그쵸? <laughs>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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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올라갔고 지금 300불을 앞두고 있습니다. 300불 돌파를. 지금 역사적 최고치가 297.47인데 오늘 장중에 297.47을 터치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마켓 캡이 무려 2.23 trillion이에요. 엄청나죠. 그래서 요즘 뉴스에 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뉴스에 잘 안 나와요. 그렇게 뉴스에 잘 안 나올 때 이런 종목은 조용조용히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엔비디아가 어디 있어요? 엔비디아가 이제 200불 다시 돌파할 거냐, 이거 관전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 300불 돌파할 것인가, 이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돌파했다가 또 빠지고 뭐 그러겠죠. 예. 그리고 오늘 이제 한두 시간 후에 예, 테슬라 이제 AI 데이가 있죠. AI 데이. AI 데이가 있습니다. 근데 뭐 이거 관련돼 갖고 막 뭐 또 영상 만들고 막 그래서 막 조회수 올리고 그런 경우도 많을 거예요. 근데 그 테슬라 AI 데이 관련돼서는 별로 기대하지 마세요. 기대치를 확 내려놓으세요. 왜냐하면은 이 테슬라 AI 데이는 어떻게 보면은 recruiting day예요. 그러니까 여길 통해서 그 똑똑한 엔지니어들을 많이 채용을 하려고 하는 그런 이벤트로 보시면 돼요. 근데 테슬라 입장에서는 좋은 인재를 많이 뽑아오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테슬라 AI 데이는 AI 쪽보다는 그냥 이걸 통해서 recruiting하는 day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무슨 day, 뭐 배터리 day냐, 뭐 무슨 day 무슨 day 했을 때도 뭔가 약속을 해요. 언제까지 뭘 하겠다, 뭐 하겠다 하는데 이게 실은 과거의 사례를 보면 하나도 그때 제때 실현된 게 별거 없습니다. 그렇죠? 예전에 무슨 로보택시를 2020년까지 뭐 100만 대 시장에 깔겠다 했는데 지금 아무 소식 없죠. 예. 그런 것처럼 테슬라 AI에 대해서 뭔가 뭘 언제까지 뭐 하겠다 하는 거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그냥 버리세요. 네. 과거 무슨 day 무슨 day 할 때 약속했던 거는 지금 하나도 실현된 게 없습니다. 아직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테슬라 AI 데이는 아마 이거 AI 데이 끝나고 이 영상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제 AI 데이 시작하기 전에 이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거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좀 재밌는 뉴스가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